문신꿈 해몽 아홉 가지 전환점 실현 길몽 경고몽. 일. 문신을 새기는 꿈. 중요한 인생 전환점이나 새로운 다짐의 표시. 이직, 창업, 결혼 등 강한 결심이 실현될 길몽. 이. 남이 문신하는 걸 보는 꿈. 주변 인물의 변화나 대인관계에서의 경계 필요. 가까운 사람의 성격이나 태도 변화 예고. 삼. 몸에 문신이 가득한 꿈. 자기 과시 욕구 또는 숨겨진 비밀 노출 경고. 특히 사회적 이미지 손상 조심. 사. 얼굴에 문신하는 꿈. 명예훼손, 구설수, 에스엔에스 논란 등 사회적 문제에 휘말릴 가능성이 큽니다. 언행주의. 오. 지워지지 않는 문신을 하는 꿈. 앞으로 벌어질 일들이 오래도록 영향을 줄 사건임을 암시. 계약, 혼인, 투자에 신중해야. 육. 기존 문신을 지우는 꿈. 과거 청산, 실수 정리의 운세. 실패 회복, 이미지 쇄신, 이별 등을 예고합니다. 칠. 문신이 아프게 느껴지는 꿈. 하고 싶은 일을 하려다가 시기 질투 마찰에 부딪힐 수 있음. 강행보다 주변 조율이 먼저. 팔. 연예인 같은 유명인과 문신하는 꿈. 인맥운 상승, 이름 알리거나 주목받을 일 있음. 예술, 콘텐츠 분야 종사자에겐 길조. 구. 의미 있는 글귀나 상징적 문양을 새기는 꿈. 현재 삶의 중요한 모토가 자리 잡음. 자기 정체성 강화 또는 영적 성장의 상징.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그대에게 복을 불러드립니다.